화장실에서 립스틱을 바르고 넌 할 수 있어. 이제 나가보자. 스스로 이야기한다. 이 글 앞에서 눈이 멈추었다. 내 모습을 누가 보았었나. 얼마 전 성격 테스트인가 심심풀이로 해보았는데 성격을 외향, 내향, 양극성 이렇게 나누는 것이었다. 결과가 나는 양극성으로 나왔다. 어릴 때는 먼 친척분이라도 집에 오시는 날엔 방문을 열고 인사하러 나가는 일이 너무 힘겨웠다. 머뭇거렸고 어떤 표정을 지을지 인사를 어떻게 건넬지 난처했는데 모두 가신 후에 엄마는 화가 나셔서 매섭게 혼내셨다. 그러려면 차라리 집에 있지 말고 나가 있어라 하고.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주 얼굴이 빨개졌고 선생님이 지목하셔서 발표를 해야 했을 때 가창시험, 체육실기시험 등 모든 것이 힘들었었다. 진정제라도 먹었으면 하는 마음이었지만 떨어가며 견디곤 했던 기억이 난다. 나는 극도의 내향인에 속한 사람이었고 그것이 모난 성격이라고 믿고 살았다. 그러나 유독 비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그저 조금 다른 성향이라는 것을 아주 늦게 알게 되었다. 그런 내가 양극성을 띠게 된 것은 아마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차츰 학습된 것이 아닐까 싶다. 오늘은 그런 내 성격을 변호하는 마음으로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생각해 보려 한다. 하루 중에 혼자 있는 시간, 각자의 자리에 물건이 놓인 공간, 뜨거운 차 한 잔, 나처럼 혼자 있기 좋아하는 고양이들, 그 공간에 흐르는 비슷한 음악, 책 한 권, 빈 공책, 이런 것이 내가 좋아하는 것이다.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 약속 시간에 늦는 것, 갑자기 서둘러야 하는 상황, 길에 휴지나 침을 뱉는 등의 공중도덕을 어기는 일은 질색한다. 그리고 가장 힘든 건 사람으로 인한 소음 문제인데 버스 안에 큰 소리의 잡담이나 사적인 긴 통화, 껌 씹는 소리를 대비해 나에게 이어폰은 필수다. 만약 집에 두고 나온 경우 당황스럽다. 나와 무관한 사람의 알 수 없는 사연들을 무방비로 들어야 할 이유가 없다는 생각이 강한 편이다. 모두 비슷하겠지만 내 귀로 들리는 소리의 데시벨은 유독 센 듯하다. 나는 거의 밤 7시 이후부터는 청소기며 세탁기는 물론 발소리도 조심한다. 전화벨 소리를 낮추고 고양이가 혹시 새벽에 야옹하는 소리라도 낼 때면 벌떡 일어나 버린다. 내 고양이의 야옹으로 다른 집 사람들이 잠에서 깨면 안 되니까.
낯을 가려서 좋은 점은 사람에 대해 조금 진중할 수 있어서고, 소음에 취약해서 좋은 점은 나로 인한 소음을 최대한 발생시키지 않고 사는 점이다. 밥벌이를 위한 서비스업에 종사하고부터 내 성격은 조금 변화하였다. 의례적인 예의, 친절에 능숙해진 것이다. 그렇게 일할 때는 밝은 모습으로, 그리고 쉬는 날엔 혼자 시간을 보낸다. 그 시간을 가장 편안해하며. 어쩌면 세상 매정하고 재미없게 사는 듯 싶지만 나는 혼자 있는 시간으로 충전하고 그 충전된 힘으로 나가서 일을 하는 것 같다. 성격이 소심하고 내성적이며 어둡고 우울하다는 말보다 조금 많이 내향적일 뿐이라는 말이 훨씬 나으므로 나는 나를 내향적인 사람으로 부르겠다. 남을 의식하고 사는 일이 무척 피로하지만 그렇기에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산다고 위로한다. 늘어놓고 보니 썩 괜찮지 않은가. 자신의 나쁜 점을 찾아내는 것보다 조금 괜찮은 점을 기억하는 것이 훨씬 나은 것이니까. 집 마음에 들어? 응? <laughs>